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고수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컨텐츠 올리는 것 같은데, 어, 뭐 몇 개월이 됐는지 몇 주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어, 뭐 여름, 여름 동안 뭐 여러분들이 지내실, 예, 뭐 낚시나 캠핑 다니시면서 지내실 의류 뭐 여러 가지 많이 추천드리는 것 같고요. 예, 날씨가 이제 하루 만에, 예, 갑자기 이제 완연한 겨울로 왔, 아, 겨울이 아니죠. 완연한 가을로 왔습니다. 어, 낮에도 이제 제법 선선하고요. 자, 앞에 보신 침낭입니다. 침낭. 예. 요맘때 되면은, 어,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것도 준비하겠지만은 뭐 침낭도 빠질 수가 없죠. 날씨가 이제 추워지다 보니까 야외에서 이제 텐트만 치놓고 뭐 일 박 이상을 보내신다 그러면은 뭐 차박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. 뭐 텐트를 치고 이제 뭐 야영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. 어, 앞에 보신 대로 이제 이거 뭐 정확하게 제가, 저는 이거 작년, 재작년일 겁니다. 재작년께 여러분께 한번 추천도 드렸었고요. 예, 이 제품은 아닙니다. 한번 추천도 드렸었고, 저는 뭐 구입을 해서 지금도 차에, 예, 지금 세 개, 예, 뭐 들고 다니는데, 어, 딴 거 없어요. 예. 뭐 일단 가격이, 일단 우선 가격입니다. 우선, 우선 가격. 예, 저는 가격 위주입니다. 일단 우선. 어, 품질이 좀 좋더라도 좋은 브랜드, 좋은 제품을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도 계신데, 예, 저는 무조건 가격, 예, 가격도 저렴하면서 좋은 브랜드의 좋은 제품을 추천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예. 자, 이 침낭은 일반적으로 우리 동계용, 뭐 하계용 뭐 이렇게 나누는데, 그렇게 나누는 거 필요 없어요. 예, 뭐 여름에 침낭 덮고 차 안에서 뭐 잘 수도 없고요. 이 침낭은 그냥 보통 봄, 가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봄, 가을용. 우리가 뭐 봄이나 가을 정도에부터 이제 침낭을 쓰고, 뭐 겨울 동계용, 지극히 이제 뭐 한겨울에도 이제 캠핑이나 낚시 하시, 즐기시는 분은 이제 극소수로 줄어듭니다. 네, 지금 봄, 가을이 이제 거의 백 명 낚시나 뭐 캠핑, 등산 이런 데서 이제 뭐 하다 보면은 이제 영하로 떨어지는 겨울 날씨로 들어가면 이제 뭐 열 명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이제 한두, 한두 명, 예, 한두 명도 아니고 백 명 하시던 분이 이제 한두 명으로 이렇게 줄어들어 버려요. 예, 영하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많이 줄어드는데, 예, 정확하게 봄, 가을용입니다. 봄, 가을용이고, 어, 딴 거 없어요. 일반적으로 지금 뭐 만 원짜리 침낭 쳐보시면은 뭐 작년에 만 원, 만 원에 팔던 침낭 지금 한 만 오천 원 정도 올라 있습니다. 예, 작년, 재작년에 팔던 거 벌써 물가 많이 다른 거 오른다고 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데, 얘는 뭐 십만 원에 팔던 침낭, 예, 지금 뭐 단돈 만 원대 뭐 요렇게 나와 있으니까, 예, 뭐 부담 없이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. 딴 거 없어요. 지금 만 원대 침낭에 비하면은, 예, 딴 거 없어요. 그 품질 좋고, 이런 지퍼 같은 거, 예, 지퍼 같은 거 뭐 차, 이탈되고 하는 거 없고, 이 침낭 예, 질 좋고 보온력, 보온력도 조금 더 우수한 것 같아요. 보온력 우수하고, 이 침낭 커버 있죠. 이거 침낭 주머니, 예, 일반 만원짜리 사시면 아실 거예요. 일반 이 가격대 제품들 사시면은 그냥 이 침낭 커버하고 비슷한, 침낭 껍데기하고 비슷한 후리후리한, 예, 침낭 거에다가 그냥 여기 고무줄 탱구는 거 하나 해가지고 그냥, 예, 침낭 커버 주는데, 침낭 커버만 따로 판매도 해요. 예, 침낭 커버만, 얘는 뭐 침낭 커버 값만 해도 그냥 요런 식으로 나온 침낭 커버 값만 해도 단돈 만 원 정도 이상 합니다. 예, 침낭 커버 값에 그냥 고급 침낭까지 같이 가져가시다 보면 되고요. 어, 얘 지금 뭐 사이즈 이백에 칠십오, 총량 천이백 그램짜리, 예, 보통 봄 가을용으로 보시면 돼요. 단돈 만원대인데 제가 최저가 사이트는 일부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예. 여러분들이 뭐 선택의 폭이 넓으시라고 그냥 레드페이스, 지금 레드페이스 침낭 많이 그래 폭탄가로 떨어져 있어. 예, 레드페이스 침낭을 치시면은, 예, 레드페이스 침낭 치시면은, 어, 이제 제가 뭐 꼭꼭꼭 하나 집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예. 보시면 이제 그냥 일반적인 봄 가을용 침낭, 얘도 지금 뭐 단돈 만원입니다. 단돈 만원. 예, 일 인용 단돈 만원. 뭐 침낭 뭐 대부분 다 일 인용이에요. 단돈 만원. 예, 보통 뭐 만원대, 조금 더 침낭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, 어, 조금 더 보온력이 좋다, 예, 조금 더 뭐 보온력이 좋다든지 이런 것들, 예, 뭐 가격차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. 지금 얘, 얘들이 보통 뭐 구만 원, 십만 원대 팔던 거 지금 뭐 만 원, 뭐 만 팔천 원. 침낭도 안에 이제 어떤 보온 소자 들어가 가격 차이 많이 나는데, 지금 뭐 거의 가격이 뭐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다 떨어져 있어. 예, 뭐 필요하신 분들 레드페이스 침낭 치시고요. 필요 유무에 따라서 필요하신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제가 볼 때 지금 구매할 수 있는 봄 가을용, 예, 겨울에는 좀 부족하고요. 예, 겨울에는 동계 전용 침낭 가야 됩니다. 예, 또 겨울에는 동계 전용 침낭 가야 되고, 지금부터 이제 겨울 영하 떨어지기 전까지, 예, 뭐 쓸 수 있는 침낭 중에서는 가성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가성비라기보다는 지금 뭐 폭탄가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거저 주워 먹는 가격. 예. 레드페이스 침낭만 치시고요. 예, 필요 유무에 따라서 뭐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지금 이제 완연한 한절기입니다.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